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면서 한 가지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가나안 원주민들을 전멸하라, 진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을 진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의도가 있었는데 애굽에서 그리고 광야에서 지나오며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복주시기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면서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거기에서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특별한 의지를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원주민들을 진멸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진멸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풍요를 누릴 수 있도록 하시겠다라고 약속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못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나안 사람들과 타협을 하고 그들과 함께 살아갈 공존의 방법을 찾고 그들과 공존하기로 타협을 하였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라 라고 하셨는데도 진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공존하고 타협하기로 결정을 했는가? 왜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가면서까지 이스라엘 사람들과 타협을 했는가? 그들의 욕심 때문이었고 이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들을 살아왔던 그 삶이 유목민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니까 농경사회, 농경지의 삶을 살게 되는데 이들에게 이 농경지의 삶을 살게 되므로 이들에게 일꾼들이 필요했고 또 일꾼들이 필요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익숙하지 않은 낯선 환경에서 이미 가나안 땅에서 농경의 삶을 살고 있던 이들의 삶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들의 경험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농사 짓는 기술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들을 일꾼으로 부리고 또 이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오히려 더 복되게 사는 길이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들을 진멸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너희가 풍요를 누릴 수 있도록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오늘 우리가 살아보지 않은 땅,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이 땅에 이미 살았던 사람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땅을 살아내는 특별한 방법, 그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것, 이런 판단을 가지게 되고 이런 생각이 이들을 주장하게 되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오히려 이들과 타협하고 공존하는 길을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그들과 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다 진멸해라, 그들을 몰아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전쟁을 일으키기보다 오히려 그들과 타협을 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환경과의 타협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오늘 환경을 보니까 이들과 더불어 타협하면 우리에게 더 큰 유익이 있을 것 같다라는 것 때문에 처음에는 주저했겠죠. 그러다가 다시 또 생각하고 곱씹어 생각하다 보니 욕심에 잡혀서 욕심의 마음이 그들의 생각을 주장하게 되고 그 생각이 욕심에 온전히 붙들리게 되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들과 타협하고 그들과 공존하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환경의 유혹이고 환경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인간의 약함이 어떠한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습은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가운데 환경이 주는 유혹이 있습니다. 너 말씀대로 살기보다 또 하나님의 일러주신 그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것보다 좀 세상 사람들처럼 너그럽게 또 두리뭉실하게 그리고 날서지 아니하게 살면 네가 더 잘 살 수 있고 더 형통할 것 같다라고 하는 환경의 유혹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환경의 유혹이 우리를 유혹할 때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면 그 유혹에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가 이 어려운 시대에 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것들 다 행하면 내 삶이 어떻게 되겠는가? 하나님의 명령에 이 어려울 때만 잠시 하나님의 명령을 덮어두고 내가 오늘 세상 사람들처럼 조금 융통해서 살게 되면 내 삶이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것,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그 환경에 우리가 타협하게 되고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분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명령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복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시고 이 명령대로 살면 내가 네 삶에 복을 주겠다 약속하신 그 약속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이 땅에 환경의 유혹에 환경이 우리를 유혹하게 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환경을 더 바라보게 되고 그 환경을 바라보고 그 환경을 가지고 우리의 셈을 하다 보면 그 환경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세상이 어렵기 때문에, 환경이 어렵기 때문에 나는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가 아니라 엄밀하게 보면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내가 어렵고 힘든 중에도 내가 이런 척박한 환경 가운데서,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의 명령을 붙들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반드시 복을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믿으면 우리가 그 말씀에 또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환경의 유혹이 우리를 찾아올 때 환경을 가지고 내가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되고 인간적인 계산을 하게 될 때 이것은 믿음의 문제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 복을 주셔야 내 삶이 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환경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경의 유혹에 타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타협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5절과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의 문화가 이 가나안을 닮아가고 있다라고 닮아 그들의 문화와 하나가 되었다, 그들의 문화를 답습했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소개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읽은 말씀에서 어떤 부분에 이것을 찾을 수 있는가 하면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통혼을 했다라는 것인데, 사람이 이방 사람들이 결혼을 해서 들어오면 이 땅에 그저 완전히 자기 지금까지 살던 삶을 버리고 이 땅의 삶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적응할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고 반드시 그들에게, 이방 사람들에게는 예수 믿기로 작정을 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남아있는 이방의 문화들이 있습니다. 그 땅에서 생활하던 풍습이 있습니다. 우리 결혼을 하게 되면 어려운 점들이 무엇인가 하면 가풍이 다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했는데 그 집안에 갔더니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다르게 하더라. 그래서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우리 집에서 하던 대로 했더니 그 가정에서 시댁에서 걸림이 되고 또 책망이 되더라 라는 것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까? 누가 잘했느냐 잘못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다름에서 오는 차이, 문화에서 오는 차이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결혼을 통해서 이 이방 문화를 받아들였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문화적으로 타협을 한다, 문화가 공존한다, 이방적인 문화가 하나님을 섬기는 문화 가운데 들어와서 하나님도 섬기고 또 이방 신들이 섬기던 그 문화도 같이 이들 삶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것이 대단히 무서운 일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문화적으로 타협을 하게 되면 반드시 신앙의 타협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렇게 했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무엇을 섬겼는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 바알과 아세라는 그 땅 거민들이 섬기던 신인데 그 땅의 신들을 섬기게 되고, 또 자기 가문의 시집온 딸들이 가지고 온 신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이 표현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표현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왜 그런가 하면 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는 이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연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우리가 생각할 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 표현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신 것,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를 보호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물이 없는 곳에 반석을 터뜨려 물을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거민들의 문화와 문화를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 문화 가운데서 하나씩 하나씩 그 문화를 수용하다가 이제는 드디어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도 섬기는 신앙의 타락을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알과 아세라는 농경사회의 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농사를 잘 되게 하는 풍요의 신이었기 때문에 처음에 이 문화로 이 농경사회의 문화를 배우다 보니까 이 농경사회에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 농사가 잘 되는데, 농사가 잘 되는데 이것도 섬기는 것 유익하지 않겠나? 우리가 이것을 섬긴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겠는가? 하나님을 하나님대로 섬기고 이것을 우리가 농사를 위해서 좀 섬겨보자 라고 시작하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문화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요즘 사람들이 이게 유행이고 또 요즘 사람들은 이것을 좋아하더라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쫓아가고 사람들이 행하는 것 그저 쫓아가는 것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문화가 유행을 할 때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실 만한 문화인가를 우리가 점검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있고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사람에게 명령을 주셨는데 어떤 명령을 주셨는가? 땅을 정복하라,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셨는데 이 땅을 정복하라 라는 이 말씀이 이 땅의 문화를 주도하고 정복하라, 하나님을 섬기는 문화로 이 땅에 가득하게 하라 하신 문화의 명령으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세상에 유행하는 것들을 맹목적으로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잘못된 문화를 위하여 기도하고 건전한 문화, 하나님을 섬기기에 전혀 지장이 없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문화로 이 땅을 바꾸어 놓기 위하여서 기도하고 힘쓰고 애쓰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또 기독교적인 문화관을 가지고 우리가 분별하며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삶 뿌리를 두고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이 땅의 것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분별하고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문화가 이 땅에 세워지도록 기도하며 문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인간적인 계산을 가지고 그 계산을 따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될 때 하나님께서 너희의 계산이 잘못되었다, 너희의 계산한 대로 너희의 삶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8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방인의 손에 파심으로 그들이 이 고난, 이방 민족에 팔려서 고난을 당하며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이 땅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 이 농사가 잘 되어서 우리가 풍요롭게 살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구나 라고 이들에게 정말 하나님을 떠나는 것, 이방 문화에 이방 문화를 수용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기에 구산리사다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구산리사다임이 어떤 사람을 이야기하는가? 이스라엘을 정복한 메소포타미아의 왕 구산리사다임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구산리사다임의 뜻이 배나 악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메소포타미아 왕이 가나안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가 전쟁에서 이들과 힘겹게 싸우는 것보다 화친하면 군사적으로도 또 우리가 더 유익하겠다. 농사적으로만 유익한 것이 아니라 군사적으로도 유익하겠다라고 판단했을 텐데 이들이 좀 피를 흘리지 않기 위해서 힘을 더 쓰지 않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들과 화친을 했는데 이 그들보다 배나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들에게 고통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계산을 앞세워 살아갈 때 너희의 계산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허락하셨던 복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거두어 가심으로 이들이 복을 거두어 가셨을 뿐만 아니라 이들에게 이 고통의 환경을 주셨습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된 삶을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성읍에서나 또 들에서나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불신앙의 삶을 살면 하나님의 약속된 모든 복을 빼앗아 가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자신들의 계산을 따라 또 자신들의 계산대로 복을 쫓아가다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을 누리는데 실패하였습니다. 구산리사다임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파시자 그때에 우리가 잔꾀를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려고 했더니 하나님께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셨구나, 우리가 어리석었구나, 하나님을 떠난 것, 또 이방신들을 섬긴 것이 우리에게 올무가 되고 옆구리에 가시가 되었구나 라고 그들이 깨달아 하나님 앞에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의 이 선택했던 타협과 이 공존이라는 계산이 오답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깨달음을 가지고 난 이후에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자 하나님께서 옷니엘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워 이들을 구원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러한 패턴이 사사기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 사사기에 네 가지의 이 주제를 가지고 패턴이 돌아가게 되는데 무엇인가 하면 범죄, 그 다음에 진노, 회개, 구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이 하나님의 진노에 이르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 이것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사사기의 패턴입니다. 오늘 여기에 이 패턴 가운데 하나님께 이 역경을 이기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역경을 이렇게 이겼더라라고 소개해 놓은 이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역경 앞에 있는 우리에게도 역경을 이기는 방법이 되는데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하나님이 진노하시자 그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우리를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에 답이 되어 주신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잘못을 깨달아 회개하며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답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말씀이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내일에도 영원토록 변치 않는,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변함없이 적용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할까? 나는 이 환경에 실패한 자이고 그저 이 환경에 어려움 중에도 좀 덜 어렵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처럼 환경에 순응하며 살아야겠다가 아니라 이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께 믿음으로 부르짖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만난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만난 환난 가운데서, 우리의 처한 역경 가운데서 반드시 건져주셔서 우리의 걸음을 복의 자리에 옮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성령의 충만을 힘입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옷니엘을 세우셨습니다. 옷니엘로 하여금 구산리사다임을 이기게 하셨는데 옷니엘이 어떻게 구산리사다임을 이겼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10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하였으므로 옷니엘이 이 구산리사다임을 이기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으므로, 이 한 구절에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역경의 상황에 벗어날 수 있는가? 오늘 우리의 어려운 이 처지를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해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승리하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현명한 사람을 찾고 또 보편적으로 어떻게 하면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는가 통계를 찾고 또 내 머리를 최대한 계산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또 이 계산 가운데 어떻게 하는 것이 그래도 오늘 내 삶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어려움에 대처하는 길이 되겠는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내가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도록, 하나님께서 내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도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 성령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정말로 진리의 말씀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이 옷니엘이 누군가 하면 옷니엘은 젊은 날에 기럇세벨을 쳐서 빼앗았던 사람입니다. 이 기럇세벨을 누가 점령하면 갈렙이 내 딸 악사와 결혼을 할 수 있게 하고 내 사위를 삼겠다 했을 때 옷니엘이 일어나서 기럇세벨을 치고 갈렙의 딸 악사와 결혼했던 이스라엘의 용사였습니다. 이런 용사가 구산리사다임의 압제 가운데 있을 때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자 그가 일어나 구산리사다임과 싸워서 이겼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옷니엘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옷니엘에게 역사하시고 옷니엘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영이 그를 이기게 하셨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미 옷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또 이 옷니엘이 있었지만 이 상황을 어찌할 수 없었으나 하나님의 영이 이에게 충만하게 임하자 이 사람이 이 이스라엘의 척박한 환경을 고쳐놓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땅의 삶을 살 때 다가오는 문제, 내가 나를 올가매는 문제, 이 고난의 문제 가운데 풀 수 있는 답이 내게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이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이 힘이 어느 때 역사하느냐? 옷니엘에게처럼 그저 구산리사임을 이기지 못하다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이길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내가 이 땅에 눌리고 넘어지고 찢긴 자로 살아가야 되고 그렇게 인생을 마칠 것 같지만 성령의 충만이 임하게 되면 환경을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역경을 벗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는 어찌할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이다 라는 이 고백과 동시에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면 내가 이 환경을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도 동시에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경을 이기려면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하고 성령의 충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려면, 성령의 충만을 입으려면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문화를 배워가고 세상 사람들과 공존하고 그들 가운데 섞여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텐데, 오늘 우리의 지식과 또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계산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 우리의 삶을 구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또 하나님 앞에 성령의 충만을 힘입는 자로 살아 환경을 이기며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영광 크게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귀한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시며 하나님 말씀 듣게 하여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경에 순응하고 타협하다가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환경에 순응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가를 저희들이 깨닫고 하나님 세상 가운데 살지만 세상과 같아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에 오늘 당한 어려움을 이기기 위하여, 환경을 극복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며 성령의 충만을 힘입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